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는 전공 교수들은 대안을 신문 TV에 공개하라.
시사주간 팩트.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기업과 원팀을 이뤄 성과물로 삼성 GS가 사우디에서 9조 6천억 원 역대 최대 규모의 가스 플랜트 공사를 수주한 것은 큰 효과입니다. 특히 한국과 사우디의 정상 외교의 결실이라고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2천여 명 의대생 증원에 마음에 안 들면 전공의 교수가 더 타당하고 합리적인 대안을 가져온다면 얼마든지 논의가 가능하다고 4월 1일 대통령 담화문에서 분명히 밝혔습니다. 전공의 교수들은 대안을 가지고서 정부 측과 대화를 해야 합니다. 현재 전공의들이 그만한 대안도 없이 2,000명을 늘리면 안 된다고 무슨 대안 없이 마구잡이식으로 환자 보기를 거부하고서 집단 행동을 했다면 지금이라도 대안을 만들어 대화를 하루속히 하시고 환자 곁 병원으로 돌아가서 환자를 치료하면서 정부와 대안을 가지고 대화를 해야 맞다고 국민들은 생각을 합니다. 4월 2일 오후에 윤 대통령이 전공의와 대화를 하겠다고 했으니 전공의 대표들은 대화를 잘 하시고 바로 병원으로 돌아가세요. 세계적으로 봐도 OECD 국가 가운데 우리나라가 제일 의사가 많이 부족한데 의사들은 무슨 명분으로 환자 보기를 거부하는가 명분을 말을 해야 합니다. 그냥 행동하니 지금 국민 73%가 의대생 지원을 찬성하고 있다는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지금 한 달이 다 되어가 하는데 밖에서 지금 무엇하고 있습니까? 의사 여러분이 있어야 할 곳은 환자가 있는 병원이 아닙니까? 지금 지방병원은 의사들을 특별 대우를 해도 의사가 부족해서 쩔쩔매고 의사 선생님을 구하기 위해서 계속 광고를 내도 의사가 없어 병원이 제구실을 못하는데 정부는 그 꼴을 보고만 있으라고 하는 것입니까? 우선 의사들은 현재 2, 3억대 호봉을 받는데 무엇이 부족해서 장기간 병원을 떠나 있는 것인지 전공의들 국민들의 지지를 절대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통령과 전공의가 만나서 충분한 대화를 하세요. 무슨 조건을 붙이지 말고 서로 허심탄회하게 그간 못한 의료 발전을 위해서 대화를 하세요. 숫자 2,000명에 너무나 신경 쓰지 말고 충분히 조정이 되니 젊은이답게 당당하게 말하세요. 지난 30일 충북 보은 물덩이에서 빠져 심정지 상태에서 구조된 생후 33개월 아이가 상급 종합병원 이송을 거부당하다 결국은 사망한 사례가 대표적인 이야기입니다. 대학병원 11곳 이상 병상이 없어 이송 거부했고 소아과 전문의가 없어 살릴 시간을 놓쳐서 결국은 죽었습니다. 전공의 집단으로 살 수 있는 33개월짜리 아이가 사망을 했으니 이런 일이 말이 됩니까? 한번 생각들을 해보세요. 4월 1일 대통령 담화문으로 세계 의료 문화를 확실하게 국민이 알았고 또 한국 의사 전공의 의사들은 집단 행동이 한참 잘못됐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의사들은 일방적인 정부 행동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37회 이상 대화를 했다면서 특별한 대안도 없이 이유 없이 그냥 2,000명 증원은 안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이 얼마나 무계획이며 의사들의 철밥통 시키기 위한 것으로밖에 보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확실한 대화를 신문이나 TV에 먼저 공개하세요. 그럼 국민이 보고서 타당하면 정부에게 국민의 소리를 낼 수 있으니 용산 정부에서도 꼼짝 못하고 받아들일 것이 아닙니까? 이 쉬운 방법을 놓고서 대통령도 지금 2,000여 명 고집을 안 합니다. 여러분하고 함께 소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기회에 의료 발전을 위하여 대화를 충분히 해 보십시오. 여러분, 생각한 일주일만 지나가면 환자들, 국민들이 정부가 난리가 날 것 같지만 정부의 행동이 옳기에 현재까지 8주차가 접어들어도 국민 73%가 정부를 지지하니 빨리 지금이라도 환자가 있는 병원으로 오신다면 국민들은 여러분을 존경할 것입니다. 그리고 환자는 전공의사 여러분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지개벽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